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부유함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누가 무엇을 얼마나 더 많이 소유했느냐에 따라 행복의 척도를 결정짓기도 하며, 크게 부유하면 가족들도 행복하고 인생도 즐거울 것으로 생각합니다. 물질이 많으면 정말 행복할까요? 부유하면 가족끼리 서로 사랑하고 걱정이 사라질까요? 가정을 이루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코 물질이 아니라 사랑과 신뢰, 또 서로에 대한 배려와 믿음입니다. 가정의 행복은 물질에 의해 좌우되지 않습니다. 때로는 가난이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난 속에 여호와 경외라는 조건이 충족되면 그것이 부요함 속에 번뇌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유익함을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인간의 삶의 근본적 의미와 즐거움이 여호와를 경외함에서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잠언 15장 16절 보면 가난하지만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과 또 부자로 살면서 번뇌에 둘러싸인 삶이 비교되고 있습니다. 가난하지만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볼 때 부하지만 번뇌하는 삶이란 곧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삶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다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신뢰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신뢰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그의 아버지가 되지 못하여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번뇌하는 삶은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는 삶이기에 고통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여러 문제들을 자신의 힘으로 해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나 자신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판단하고 또 결정하여 짊어져야 할 문제가 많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는 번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아버지 되시기에 가산이 적어도 염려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 아버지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려움을 만나도 걱정하지 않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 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근본적인 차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아버지 되십니다.
만왕의 왕이시요 만유의 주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친히 돌보십니다. 그것이 분명하게 믿어지면 더 이상 돈으로 인해 염려하지 않게 됩니다. 돈의 많고 적음 때문에 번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을 친히 돌보실 것을 확실하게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어떠신가요? 하나님께서 자녀된 여러분의 가정을 친히 돌보실 것을 믿는 믿음이 있으신가요? 이제 여러분의 삶과 가정 가운데 이 믿음이 견고히 뿌리내려 주님만을 바라보는 신실한 믿음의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